존경하는 광주시민 여러분, 광주시장 신동헌입니다. 지난 10월 16일 SRC 재활병원에 이어 코로나19 가족 간 집단 감염이 다시 발생했습니다. 걱정이 많으셨겠으나 다행히 잦아들고 있습니다. 먼저 SRC 재활병원입니다. 최초 발생 이후 금일 9시 광주시 기준 총 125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확진자 조기 발견을 위해 그동안 3,606명을 검사했고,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소독 31회, 타 의료기관 병원 이송 33명, 간호인력 13명과 방역물질을 지원했습니다. 또한 코호트 병동 내 모든 인원을 대상으로 5, 6차 추적검사 결과 전원 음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방역조치와 철저한 감염관리로 폐쇄된 SRC 재활병원을 하루빨리 정상화시키겠습니다. 다음은 지난 10월 31일 발생한 가족 모임 집단 발생 사례입니다. 광주시와 성남시, 전남, 함평 등에 거주하는 일가족이 우리 시에서 가족 모임을 가지면서 발생한 가족 간 전파 사례입니다. 금일 기준 광주시 12명, 그 외 지역에 12명, 총 24명이 확진됐습니다. 확진자 가족 구성원별로 보면 첫 확진자의 배우자와 아들과 딸, 직계 가족에서 9명이 발생했고, 동생 가족에서 5명, 사촌 동생의 가족에서 3명이 발생했으며, 잠시 방심한 사이 가족 외 직장 동료 등 추가 전파도 6명이나 됐습니다. 우리 시는 확진자의 이동 동선에 대한 역학조사를 실시하여 추가적인 집단 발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관내 의료기관, 학교 등의 밀접 접촉자를 분류하여 긴급 검사한 결과 다행스러운 것은 모두 음성 판정됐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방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코로나19 감염에 대한 우려와 장기간 이어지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피로도가 높아지면서 감염에 대한 경각심이 느슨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집단 발생 사례 2건 모두가 순간 방심에서 일어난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나와 내 가족 그리고 이웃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우리 모두 조금 더 인내해야 합니다. 마스크 쓰기, 손 씻기 등 필수적인 생활수칙 준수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